하, 오늘은 토이스토리 장난감으로 하는 스타크래프트 같은 게임, 바로 아미맨 알티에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유명한 장난감인 아미맨을 이용하여 알티에스를 즐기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하나씩 즐겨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시작해봅시다.
Ready to build.
건물을 일단 지어야죠.
Mark it.
이 게임의 독특한 게 자원을 캐려면 다른 장난감을 녹여야 됩니다.
Be right there.
이 친구를 녹여서 자원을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점막종양 마냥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요. 이거를 지어야 자원줄을 확보할 수가 있죠.
Be right there. Where do you want it?
왼쪽에다 barracks, 무려 그리고 부대지 정도 됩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장난감을 녹입니다. 녹이면 자원이 쌓이거든요. 이걸로 돈을 버는 거죠. 정말 독특한 방식이야. 공격 한번 가볼까? Go go go! 자, 여기 보면 배터리가 있는데 이 배터리도 자원줄입니다. 오, 이거 뭐지? 설마 자원인가? 아니, 이럴수가. 내가 녹아도 자원이 되잖아. 굉장하군. 우리 덤프트럭을 사용해서 자원을 확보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적이 녹은 잔해도 자원이 됩니다. 굉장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두 자원이 된다 그 소리예요. 미안하다. 나의 fireman. 나의 fireman을 녹여서 자원을 확보해야겠습니다.
NANI?
미안하게 데스. 이번 빌드는 super fast 헬기 build, 초fast 헬기 build입니다. 빠르게 헬기를 가서 헬기로 모든 걸 박살내는 그런 빌드죠. 오케이, 일곱 대 준비 완료.
Go ahead. Copy.
가자. 어떤 녀석이 나에게 미사일을 쐈어.
Hell from above.
아, 헬기 좋아요. 헬기 데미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세요 세. 헬기만 믿고 간다. 일곱 대 헬리콥터 얼마나 센지 보시면 압니다.
Enemy sighted. We're under attack.
으핫. 아, 근데 헬게임이야.
Target acquired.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빼자. 에너지 확보할 때까지 빼야겠는데?
Copy. Go. Enemy sighted. I coordinates received.
제발 맞지 말고 제발 빼줄래?
Copy.
AI 너무 답답하죠?
I en route. Copy.
드라군보다 말을 안 들어요. 드라군이 좀 더 뇌가 좋은 듯한 느낌.
Coordinates received.
우리의 드라군을 앞으로 사랑해줘야겠습니다.
Copy.
제가 여태까지 준비해온 궁예 스타크래프트, 뭐 공룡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 했었죠? 공룡, 궁예 이런 스타크래프트들 많이 했었는데 이 게임이 퀄리티는 제일 좋은데 에이아이는 제일 구립니다. 좋아, 개밥 그릇까지 녹여먹자. 이거라도 녹여먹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다고.
Go ahead.
와! 자원 채취할 때 막혀있으면 못 먹습니다. 최악이에요, 이 게임. 못 들어갑니다.
What do you need?
AI 너무 좋아. 보병이 답인가? 일단 보병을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바주카맨으로 가자. 헬기 보병 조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희들이 길을 개척해야 돼. 알았어? 난 너희들의 힘을 믿는다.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하지 않는다.
헬기 한번 공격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헬기가 좋긴 좋아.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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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근데 양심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게임 한 판 하는데 거의 세 시간 걸리거든요. 좋아. 헬기 왼쪽에 배치하고 바주카맨 출발하겠습니다. 바주카맨 출동! 거의 이열 횡대 해쳐모여. 와, 거의 육군 행군. 일렬로만 갑니다. 이 게임은 절대 산개에서 안 가요. 아니, 이게 게임이 아니라 현실로 보면은 정말 잘 만든 게임이야. 근데 게임으로 보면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Mine triggered.
뭐야? 아니 마인 밟 아니
이때를 노렸어.
아니 아니 스파인더 마인. 자, 모여서 가려면 이렇게 컨트롤해야 됩니다. 한 번 클릭으로 안 돼요. 정말 굉장한 게임이야. 올라가자. 제거.
Unit lost.
와,
정말 컨디션이 최악인 겁니다.
그렇죠. 야, 너희들이 얼마짜린데 이십 분 동안 자원 채집해서 만든 열두 마리의 병력이 이렇게 무참히 제거가 된단 말이야. 까! 이십 분 동안 모아서 뽑은 나의 바주카맨들이 사십 초 만에 녹아버렸습니다. 답은 헬기다. 답은 헬기야. <laughs> 헬기 가는 거 진짜 너무 현실적이고 안 걸리거든요.
Enemy sighted.
현실성만 좀 줄여드리면은 좋은 게임이 될 텐데. 자, 싸우자.
Above. Enemy sighted. Standing by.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Help.
좋았어, 이 자식.
Go ahead. En route.
까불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Enemy sighted.
우리의 헬기가 간다. 이십 분 동안 모은 나의 또 다른 바주카맨들이 모였습니다. 너희들 이번에 사십 초 만에 녹진 않을 거지. 잘들 부탁한다고. 어, 뭐야? 아디다스가 빅토리! <laughs> 아주 좋아. 무려 한 시간이나 걸렸어요. 자, 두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저의 굉장한 병력들이 기다리고 있죠. 드라군보다 안 좋은 장난감들. 이번에도 승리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의 가격은 육천팔백 원입니다. 무려 육천팔백 원짜리 갓게임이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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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권총사격 에임 무엇? 이렇게 한 손으로 권총사격하기 힘들다고 알고 있거든요. 굉장한 에임이야. 와, 사거리가 권총이 더 기네.
헬기 준비 중. 드디어 헬기를 뽑기 시작했다. 답은 헬기다. 헬기가 인공지능이 거의 드라군보다 안 좋지만 헬기만큼 그나마 쓸만한 유닛이 없어요. 나머지 다 쓸모없습니다. 이십 분 동안 바주카맨 준비해도 사십 초 만에 녹기 때문에. 아 진짜 근데 드라군도 이렇게 녹여가지고 자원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프로토스가 살만하지.
이 뭔 개소리야!
돈이 또 너무 많이 났는데? 이거 보병 찍어야겠다. 어, 통신병. 쓸모는 없겠지만 나는 통신병 출신으로서 통신병을 뽑겠어. 저 통신병 출신입니다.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아홉 공 이상. 님들 이 게임 병력 뽑는 거 백만 년 걸립니다.
Coordinates received.
뽑고 있어. 서핑 좀 하고 올게.
Two thousand years later.
와우!
I read you and Enemy.
병력 꽤 많이 모았습니다. 아 이래야 RTS 하는 맛이 나죠.
Standing by.
헬기는 위쪽을 노립시다.
Stand go copy.
왼쪽은 통신병과 함께.
All right.
아니 저건
Ready? Yeah?
통신병 핵미사일이야. 가자! 통신병에 핵미사일 도도도도도도도도. <laughs> 야 통신병 쩔어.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사람이랑 탱크랑 싸우는데 사람이 탱크 미사일을 일곱 대를 맞았는데도 살아있는다고?
En route. Copy.
자 이동. 여기는 이동이 안 되나? 아 여기 갈 수가 없네요.
Go. Copy.
갈 수 없는 지형. 헬기가 강을 못 건넙니다.
Copy.
아니 너네 왜 헬기인데 강을 못 건너? 이게 마지막일 거야. 헬기 극대 모드. 이제 그만 죽어라. 따! 오케이 victory. 장난감 RTS 아니 장난감 스타크래프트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장난감 스타크래프트 아미맨이었습니다.